안녕하세요. 초록책갈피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상위 1%의 멘토가 말하는 운의 원리 오래된 비밀 세 번째 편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오래된 비밀. 행운을 부르는 중용의 도. 나쁜 일이 닥쳐오는 것은 자기 자신이 불러들인 것이다. 춘추좌전. 평소에 남자는 능력이라고 노래를 부르더니만 이렇게 빚까지 있는 사람한테 푹 빠질 줄 누가 알았겠어요. 곱게 키운 딸이 집안에서 반대하고 있는 남자와 결혼하겠다고 고집을 피우니 D씨의 속상함은 이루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딸의 결혼을 허락해야 하는지 아니면 끝까지 말려야 하는지 정말 난감한 상황이었습니다. D씨의 딸은 친구들이 결혼할 때도 오직 남자의 경제적인 능력만을 기준으로 결혼 잘했다 아니다를 따졌던 터라 충격이 더했습니다. 오히려 D씨가 그런 딸에게 사람이 너무 그러면 안 된다고 말릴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막상 딸이 사랑에 빠진 상대는 재산은커녕 집안의 빚에다 부모 형제를 돌봐야 하는 장남이었습니다. 이처럼 평소 극도로 싫어하거나 두려워하던 상황을 본인 스스로 선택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지요. 또 알게 모르게 그런 상황 속으로 빠져들어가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직장 상사와의 불화 때문에 결국 이직을 했는데 새 직장에서 더한 강적을 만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즉 A가 싫어서 떠났는데 새로운 환경의 다른 사람에게서 다시 A의 모습을 만나게 되는 것이지요. 왜 이런 일이 다반사로 일어날까요? 이런 경우 늑대를 피하다가 범을 만났다고 표현하지요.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자신의 마음속에서 늑대를 범으로 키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모진 시집살이 때문에 자신은 결코 며느리한테 시집살이를 시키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시어머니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막상 며느리를 대하면 생각이 달라지지요. 자신이 겪은 것보다 더 모질게 시집살이를 시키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괴물을 혐오하고 경멸하면 할수록 스스로 괴물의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인간에게는 누구나 싫고 맞지 않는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런 악연으로 인해 직간접적으로 경험한 두려움과 혐오가 자신의 마음속에 심상으로 남게 되지요. 부정적인 심상이 비정상적으로 강해질 경우 오히려 그런 상황이나 인연을 끌어당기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가장 경멸하고 싫어하는 사람의 모습을 자신에게서 보게 되는 경우입니다. 난 그런 사람이 너무 싫어. 행여 꿈에서라도 만날까 겁난다니까. 잘못된 만남으로 인해 자기 마음속에 생겨난 부정적인 감정과 에너지를 극단적으로 몰고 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럴 경우 오히려 악연과 강한 인연을 만들고 점점 더 벗어나기 힘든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즉, 가장 피하고 싶은 운명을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는 셈이랍니다. 어떻게 해야 이런 악순환을 피할 수 있을까요? 스스로 부정적이고 극단적인 감정이나 생각에 빠져들지 않아야 합니다. 운명학적으로 순탄하고 고른 복을 가진 사람의 사주를 보면 조화와 균형의 원리가 충실하게 구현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동양에서의 좋은 사주란 음과 양이 서로 치우침 없이 조화를 이루고 오행도 과부족 없이 골고루 갖추어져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서양에서의 좋은 점성술 차트 또한 7개의 행성이 서로 잘 통하도록 각도를 이루면서 배치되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우리 마음의 조화와 균형이 깨진다면 우리 삶에 큰 기복이 일어난다는 뜻으로 읽어야 합니다. 물론 부조화와 불균형이 반드시 불행으로 귀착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삶의 과정이 순탄치 않아 받게 되는 상처는 만만치가 않답니다. 힘들고 두려운 상황에 빠졌다며 SOS를 구하는 사람들 가운데 절반 이상의 시련은 이처럼 극단적인 마음이 불러온 결과입니다. 그때 마음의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쪽으로 평상심을 유지하기 위해 애쓴다면 오히려 이전보다 한 단계 더 성장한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물론 흔적이 남아 비슷한 상황이 다시 돌아오는 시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다시 나쁜 상황에 빠지지 않는 방향으로 운명이 바뀌는 결과를 만들어내지요. 당신이 지나치게 싫거나 두려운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도 알아봐야겠지요. 마음속에 있는 극단적인 감정과 생각을 찾아내고 치유하는 것이 행운을 불러오는 첫걸음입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나쁜 기운을 중화시키는 힘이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운명학의 기본이고 중용의 원리입니다. 행운의 법칙. 극단적인 감정과 생각을 찾아내고 치유하라. 우리가 불운을 되풀이하는 이유. 하나의 경험이 한 가지의 지혜를 만든다. 명심보감. 그때 회사를 옮겼어야 하는데 타이밍을 놓치고 말았어요. 조금 더 그 사람 입장에 서서 이해하려는 노력을 했더라면 이렇게 나빠지진 않았을 텐데. 삶에서 후회가 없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야지요. 언제나 최선의 선택을 한다고 하지만 항상 좋은 결과로 귀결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시계추를 그 시절 그 상황으로 한번 되돌려 보는 겁니다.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인간이지만 과거의 시간은 수십 년 정도는 쉽게 되돌려 버릴 수 있답니다. 그렇다면 그때 그 시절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다시 똑같은 상황이 주어졌습니다. 그때와는 다른 선택이나 결정을 하게 될까요? 컨설팅을 하면서 제가 자주 던지게 되는 질문이 있습니다. 1999년에 있었던 일을 기억하시는지요? 10년 전에 겪었던 일을 떠올려 보세요. 어떻게 느끼셨나요? 과거의 기억들을 되살려보면 재미있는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고객들이 과거에 경험했던 고통과 어려움이 얼마나 끔찍했는지는 잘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건으로 어떤 교훈을 얻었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이 같은 결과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인간은 어떤 선택을 할 때 이성보다는 감정에 더 의존하는 경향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설사 그 사건에서 교훈을 얻었더라도 이성의 기억은 오래가질 않지요. 대신 뇌와 마음에 축적된 감정의 기억만 오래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절절하게 후회한다고 해서 잘못된 선택지에 끌리는 경향성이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과거에 했던 실수를 똑같이 반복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상황과 기회가 주어져도 비슷한 선택과 실수를 되풀이하게 되는 것이지요. 쉬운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똑같은 시험 문제지를 다시 풀어도 틀린 문제를 다시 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답지를 만들었다고는 하지만 왜 틀렸는지 이유를 찾아내고 철저하게 공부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그 일은 이러이러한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다. 내년 상반기에 같은 실수와 아픔을 되풀이하지 않으려면 실패의 교훈을 꼭 떠올려야 합니다. 그때는 기회를 놓쳤지만 이번에는 반드시 잡을 수 있고 그렇게 해야 합니다. 고객에게 운에 대해 설명할 때 종종 덧붙이는 말이기도 합니다. 나는 이러한 것을 좋아한다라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으면 행운은 대문 앞에서도 발길을 돌려버리지요. 스스로 변화를 주저하지 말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야 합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일수록 스스로의 역사를 돌아보며 자신의 성장과 삶의 교훈을 얻습니다. 과거를 돌아본다는 게 단순한 추억의 회상이 아닌 자기 내면과의 진솔한 만남이고 대화라야 하는 이유이지요. 운은 나선형 계단처럼 단계를 밟으며 상승하고 진화합니다. 때문에 과거와 똑같은 상황은 아니라 할지라도 비슷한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 일이 일정한 주기로 생기게 된답니다. 이때 항상 같은 결과를 반복하느냐 아니냐는 전적으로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후회는 적게 반성은 많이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과거에 뼈아픈 실패를 겪었던 사람일지라도 얼마든지 비슷한 상황에서 눈부신 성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운이 좋은 사람들은 인생을 하나의 배움의 장으로 생각합니다. 학벌 등 객관적인 조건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의 대부분은 스스로 학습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학교 밖에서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세상살이의 이치와 삶의 지혜를 몸으로 체득하는 것이지요. 이런 사람들은 자기 학습과 자기 반성을 통해 더욱 탄탄하게 행운이 흘러 들어올 수 있는 기반을 스스로 구축해 나간답니다. 간혹 자신의 그릇을 타고난 것보다 더욱 키울 수 있는 사주를 가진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사주를 가진 사람의 공통점이 바로 자기 반성을 통한 학습 능력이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자기 반성은 실패를 하더라도 다시 일어서게 하는 힘이고 행운을 끌어당기는 힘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부터 당신도 자신의 역사와 실패의 경험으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그 속에 운을 다스리는 통찰력과 지혜가 담겨 있답니다. 행운의 법칙. 살아가는 동안 후회는 적게, 반성은 많이 하라. 낙관주의자와 현실주의자의 차이. 힘이 모자라면 중단하지만 스스로 한계에 묻혀 머무는 것은 나 자신이다. 노너. 주판알을 튕기는 현실주의자와 미래를 꿈꾸는 낙관주의자. 성향이 서로 다른 두 사람을 행운이라는 관점에서 평가하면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먼저 결론부터 말하자면 큰 행운을 거머쥐는 쪽은 후자입니다. 왜 낙관주의자가 현실주의자를 이기는지 운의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운의 그릇이 있습니다. 그릇의 밑바닥을 겨우겨우 채운 상태를 1, 가득 채운 상태를 10이라고 기준을 정하겠습니다. 현실을 비관적으로 보는 현실주의자는 언제나 운의 그릇을 3에서 4 정도 채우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모험적으로 도전을 한다고 해도 5를 넘기기는 힘듭니다. 일을 추진할 때도 될 이유보다는 안 될 이유를 먼저 찾습니다. 가능성보다는 불가능을 먼저 말하지요. 일어나지도 겪지도 않을 어려움과 장애물을 찾아내 열거합니다. 그러고는 어려움에 부딪히면 마치 자신의 신념을 확인이라도 했다는 듯이 의기양양하게 한마디를 툭 던집니다. 보라고, 역시 현실은 만만한 게 아니야. 내가 애초 뭐라고 했어? 안 된다고 했잖아. 이렇게 시작한 일은 백전백패입니다. 아니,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실패했다고 말해야겠지요. 이런 성향의 사람들이 큰 행운을 거머쥐는 확률은 놀랍게도 1%에 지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현실주의자는 진실을 외면하고 언제나 사실에 주목합니다. 스스로 능력의 한계치를 끌어내리거나 99%의 운이 따르지 않는 사람으로 스스로를 결론 내립니다. 그리고 혼자 힘으로 문제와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을 정도의 목표를 설정합니다.
그런 다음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그 목표를 반드시 이루어내는 장점은 있습니다. 말하자면 최악의 사태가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 그의 목표라면 목표입니다. 대부분의 일들은 다른 사람의 조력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세상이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입맛에 맞도록 저절로 움직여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진 이외의 것들에 도전해야 합니다. 이른바 운의 영역에 자신을 던지는 것이지요. 이때 비로소 꿈이 생기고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선명해집니다. 이런 어려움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과정이야. 이 고비만 잘 넘기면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거든. 낙관주의자는 현실주의자와는 반대의 길을 걸어갑니다. 목표를 정하면 희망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장애물을 만나면 피하기보다는 해결하는 방법을 찾습니다. 행운은 문제를 찾는 사람보다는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에게 미소 짓는다는 걸 잘 알기 때문입니다. 행운이 따르지 않는 운명을 타고난 사람이란 없습니다. 다만 운의 과학을 모르는 사람일수록 행운을 누릴 확률이 떨어질 뿐입니다. 실제로 제가 살펴본 4만여 명의 운명 데이터 가운데 자신의 타고난 행운을 온전히 누리는 3%의 사람들은 낙관론자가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운의 세계는 규칙과 법칙이 지배하는 과학의 세계입니다. 한치의 오차도 허락하지 않는 우주 만물의 법칙에 따라 움직이니까요. 현실주의자의 함정에 빠진다면 자신에게 주어진 행운의 절반도 누리기 힘듭니다. 주변에 널린 비관론자들의 비판과 비난을 꿋꿋이 이겨내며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야 라고 큰 소리로 외쳐보세요. 인내심이 강한 낙관주의자인 당신은 운의 그릇의 구까지 행운으로 가득 채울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은 긍정적인 사람의 것이니까요. 행운의 법칙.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세상에 외쳐라.